오늘은 그동안 요청이 너무너무 많았던 립조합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가을 뮤트이고 피부가 조금 밝은 편이어가지고 평소 가을 뮤트라고 하면 추천하는 컬러들이 많이 딥하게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봄 소프트한 컬러들도 되게 좋아하고 뮤트인데 채도가 많이 빠진 그리고 너무 딥하지 않은 컬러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좋아하는 립 조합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이 3CE의 레이다운과 디올의 로즈우드 컬러를 한번 조합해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이다운은 제가 진짜 잘 쓰는 립인데 사실 이거 단독으로는 잘 안 써요. 이것만 쓰기에는 너무 매트해가지고 이거를 발라주고 글로우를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발라보면 이런 컬러감이에요. 이게 바르면 바를수록 채도가 올라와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사실 이것만 발라도 예쁘긴 해요. 근데 제가 약간 매트한 거 바르면 얼굴이 좀 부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글로우를 바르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한번 이걸 발라볼게요. 그리고 저는 꼭 글로우 바를 때 여기 입술 산을 발라줍니다. 그래야 두툼해 보여요. 두 번째로 발라볼 립은 이 누즈의 베어베이지랑 롬앤의 너티베이그입니다. 이 베어베이지는 처음에 제가 친구 거 바르고 반해서 샀거든요. 근데 예뻐요. 근데 용량이 너무 적어요. 그리고 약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그 묻어나오는 양이 너무너무 적어가지고 여러 번 더 이렇게 넣었다가 바르고 넣었다 바르고 이래야 됩니다.
그리고 뭔가 되게 블러하게 발려가지고 아무리 발라도 잘 안 발린 것 같아요. 제 친구는 이게 잘 안 나오다 보니까 이거를 넣고 이제 양이 별로 안 나와서 이렇게 이걸 넣고 이렇게 돌리고 뺐는데 이 팁이 빠졌대요. 그래서 이 누즈 컬러는 너무 예쁜데 이 케이스가 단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색조합 추천이니까 가지고 왔습니다. 컬러는 너무 예뻐요. 그쵸? 롬앤의 너티베이그를 발라줍니다. 사실 이것도 글로즈인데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컬러 말고 새 컬러가 더 있어요. 이거 말고. 근데 이것만 씁니다. 다른 거는 유독 일단 베이스 컬러가 아닌 컬러들이 많은데 포인트 되는 컬러들로 샀거든요. 근데 너무 안 그러니까 예쁜데 처음에만 예쁘고 시간 지나면 진짜 너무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아예 쓰지도 않고 그나마 이 너티베이그가 제일 예쁜 거예요. 이게 베이스 컬러라서 채도 올라온 컬러를 중화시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만 씁니다. 이 너티베이그는 예뻐요. 그리고 이상하게 이거는 각질 부각이 많이 안 돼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뭔가 그냥 투명 글로즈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투명 글로즈는 사실 그 전에 발랐던 입술 컬러를 방해하지 않잖아요. 그게 장점이기도 한데 이렇게 너티베이그처럼 베이스 컬러가 깔려있는 글로즈를 바르는 거는 좀 채도 있는 컬러를 발라주고 이 위에 그걸 발라주면 입술 컬러를 중화시켜줘서 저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전 채도가 많이 올라오면 안 되는 얼굴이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죽여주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컬러도 되게 잘 써요. 너무 예쁘죠? 이 롬앤 너티베이그와 누즈의 베어베이지 조합을 추천합니다. 근데 사실 베어베이지 아니어도 채도가 조금 높은 것 같은 컬러랑 이 너티베이그랑 조합하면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너티베이그 한번 구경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컬러는 구매하지 마세요. <laughs> 다른 컬러는 별로예요. 근데 이거 저처럼 뮤트 분들 이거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립은 이 매드피치의 물먹로즈랑 하트퍼센트입니다. 사실 제가 이 물먹로즈랑 킵인터치 블랙 플럼퍼 바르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그 블랙 플럼퍼는 너무 블랙기가 강해가지고 사실 한 번 바르고 여러 번 덧바르기에는 블랙 컬러가 너무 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하트퍼센트에서 이 블랙 컬러가 나왔는데 이거는 되게 은은한 블랙이어가지고 자주 덧발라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둘 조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컬러고요. 사실 제형이 엄청 끈적거리지 않는 글로즈예요. 그래서 처음 발랐을 때는 컬러가 되게 진하게 보이지만 제형 때문에 투명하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걸 발라볼게요. 너무 예쁘죠? 사실 물먹로즈만 발라줘도 좋은데 조금 더 분위기 있는 컬러를 만들고 싶으면 이 블랙 컬러를 같이 조합해도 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립은 이 뮤드 인스파이어랑 바닐라코의 베일 글로스입니다. 여기에다가 이 바닐라코를 한번 발라볼게요.
이 인스파이어가 매트 벨벳 립인데 이 벨벳 립 치고 진짜 안 건조한 편이에요. 그리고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거든요. 여기에다가 나는 좀 매트보다 글로우가 좀 더 좋다 하면은 이 베일 글로스를 덧발라주면 너무 예쁘게 글로우 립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이게 밀착력이 좋아서 베일 글로스를 발라도 그 뭉치는 게 되게 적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조합 좋아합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립 조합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서 제 최애가 뭐냐고 물으시면 저는 이 바닐라코를 고르겠습니다. 좀 의외죠? 이건 투명 글로스인데 왜 이게 좋냐? 지금 엄청 많이 사용하는 거 보이세요? 진짜 제가 항상 들고 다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제가 글로우 립을 엄청 좋아하는데 매트를 바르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매트를 바르면 또 나가서는 이게 또 막 건조해지고 이러면 또 글로우한 걸 바르고 싶어요. 그래서 이걸 또 막 덧발라주기 용으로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끈적임이 진짜 없는 글로즈다 보니까 어떤 립이랑 조합을 해도 뭉치는 거 없이 너무 잘 발려요. 그래서 사실 어떤 립을 발라도 이것만 있으면 완전 탕후루 립이 가능해가지고 진짜 제 최애 립인 것 같습니다. 이거랑 어떤 립을 발라도 진짜 다 예뻐요. 글로우 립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이 글로즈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발라본 글로즈 중에 제일 끈적임이 적고 가벼워요. 물론 광택 지속력은 그냥 일반 그 광 글로즈랑 똑같은데 끈적임이 너무 적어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립입니다. 다시 한번 더 발라볼까요? 너무 예뻐요. 그러면 이렇게 오늘의 립 조합 추천을 마쳐보려고 합니다. 사실 더 많이 가져오긴 했는데 오늘은 촉촉 립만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촉촉 립만 담아봤습니다. 저처럼 글로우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제가 추천한 립 조합 꼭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애정하고 있는 아이템이니까 한번 구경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